우리 함께 예배하자 해보도록 할게요. 우리 함께 예배하자 사랑하는 하나님께 마음과 몸과 뜻을 다해 하나님을 사랑해. 모두 모여 예배하자 왕 되신 주 하나님께 예배해. 나의 마음 기뻐 받으시는 하나님께 예배해. 그렇지, 한 번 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함께 우리 함께 예배하자 사랑하는 하나님께 마음과 몸과 뜻을 다해 하나님을 사랑해. 모두 모여 예배하자 왕 되신 주 하나님께 예배해. 나의 마음 기뻐 받으시는 하나님께 예배해. 하나님께 예배해. 하나님께 예배해. 잘했습니다. 우리 사도신경 같이 해보도록 할게요. 하나, 둘, 시작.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오늘의 찬양은 어떤 찬양, 나를 만나주세요. 찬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수님 사랑하는 마음, 예수님 보고 싶은 마음, 예수님 만나고픈 마음 모두 다 알고 계시죠. 이 시간 내 맘에 오셔서 나를 안아주세요. 이 시간 내 맘에 오셔서 나를 안아주세요.
한 번 더 나를 만나주세요. 찬양 드려보도록 할게요.
예수님 사랑하는 마음, 예수님 보고 싶은 마음, 예수님 만나고픈 마음 모두 다 알고 계시죠. 이 시간 내 맘에 오셔서 나를 안아주세요. 이 시간 내 맘에 오셔서 나를 안아주세요.
잘했습니다. 이제는 일어나서 우리 말씀을 내 마음에 찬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어나, 일어나. 옳지. 말씀을 내 마음에.
하나님 말씀을 듣는 어린이, 하나님 말씀을 사랑하는 어린이, 말씀을 씨앗이 쏙쏙쏙 내 마음에 심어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순종하는 어린이 될래요.
한 번 더. 하나님.
하나님 말씀을 듣는 어린이, 하나님 말씀을 사랑하는 어린이, 말씀을 씨앗이 쏙쏙쏙 내 마음에 심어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순종하는 어린이 될래요.
한 번 더. 끄, 빠, 끄, 빠.
하나님 말씀을 듣는 어린이, 하나님 말씀을 사랑하는 어린이, 말씀은 신탄 쏙쏙쏙 내 마음에 심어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순종하는 어린이
될래요. 잘했습니다. 앉으세요. 우리 기도 시간이지요. 기도송 부르고 기도드리도록 할게요.
나의 기도 들으시는 나의 하나님, 두 손 모아 정성껏 기도합니다. 나의 기도 들으시는 나의 하나님, 두 손 모아 정성껏 기도합니다.
기도선 기도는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오늘 이 자리에 모여 예배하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우리 친구들이 있는 가까이 현장에서 오늘 들었던 말씀을 묵상하게 해주시고 우리 친구들과 함께 있는 우리 부모님들에게도 성령의 충만함을 갖게 해주세요.
아멘.
말씀을 전하신 전도사님에게 힘을 더해주시고 어디를 가든지 지치지 않, 않을 수 있게 해주세요.
아멘.
이 자리에 오지 못한 친구들에게도 똑같은 은혜를 더해주세요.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들어가 볼까 하고 말씀 받도록 하겠습니다. 하리죠?
하리죠? 하리죠?
들어가 볼까 하고 집중해서 말씀 받는 시간 되어요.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고 있는 거예요.
들어가 볼까 말씀 속으로 슈 우리 모두 슈슈슈 들어가 볼까 들어가 볼까 말씀 속으로 슈 우리 모두 슈슈슈 들어가 볼까.
예!
우리는 진리 안에서
어, 시우리가 읽어줬어요? 네, 우리 오늘 말씀의 제목은 오늘 말씀의 제목은 우리는 진리 안에서 자라가요 라는 말씀 제목이에요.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도 읽어보겠습니다. 사랑하는 형제 여러분, 여러분은 지극히 거룩한 믿음의 터전 위에 여러분 자신을 굳게 세우고 오직 성령으로 뭐 하라고 적혀 있어요? 기도하십시오. 오늘 성경 뭘까? 오늘 성경 어, 유다서 일 장 이십 절 말씀. 아멘. 잘했어요, 친구들. 자, 전도사님이 오늘 말씀 전에 수수께끼를 하나 가져왔어. 자, 여러분 수수께끼에 정답을 맞추려면 전도사님이 하는 힌트를 잘 들어야 될까 안 들어야 될까? 어, 힌트를 잘 들어야 돼요. 우리 친구들이 전도사님이 내린 힌트를 잘 듣고 정답 한번 맞춰보세요. 이제 총 힌트를 세 가지 줄 거야. 자, 첫 번째 힌트는 나는 동화에 나와요. 우리 친구들 동화가 뭔지 알아요?
네.
동화 뭐예요? 동화 뭐예요? 동화 어떤 거예요?
진짜 아닌데 책에 나와.
어, 동화는 우리 친구들처럼 어린아이들을 위해 만들어진 이야기예요. 엄청나게 많은 동화들이 있죠.
네.
지금 전도사님이 맞춰야, 친구들이 맞춰야 되는 정답의 정답은 동화에 등장하는 주인공이래요. 이 정도로 맞출 수 있을까 없을까? 동화가 너무 많죠. 아직 맞추기가 어려워요. 또 다른 힌트도 줄게요. 한번 잘 들어보세요. 두 번째 힌트는 나는 나무로 만들어졌어요. 자, 동화에 나오는 주인공들 중에 나무로 만들어진 주인공 누굴까?
다리.
어?
다리.
다리요? 다리? 다리? 또 뭘까? 주인공인데 나무로 만들어졌대.
다리.
어, 이거 혹시 여기까지 들었는데도 잘 모르겠어? 혹시 아는 친구들?
네.
어, 잘 모를 수 있어요. 맞아요. 잘 모르겠는 친구들 위해서 마지막 힌트를 줄게요. 잘 들어봐요. 나는 거짓말하면 코가 길어져요. 어, 맞아요. 우리 친구들 바로 잘 알고 있네요. 맞아요. 우리 친구들이 말한 것처럼 바로 누구예요? 아, 맞아요. 피노키오예요.
저 피노키오, 저 피노키오 제, 어, 저 집에 있어요.
피노키오는 아, 집에 있어요. 우리 피노키오 모험이라는 동화에 등장하는 바로 피노키오 주인공이에요. 우리 조금 전에 이야기한 것처럼 피노키오가 가지고 있는 특징이 뭐예요?
거짓말하면? 거짓말하면 어떻게 된대요? 어, 거짓말하면 코가 길어진대요. 바로 이거였어요. 우리 친구들 모두 전도사님이 내는 수수께끼 다 잘 맞췄는데 잘했어요. 자, 그럼 우리 친구들이 방금 얘기한 것처럼 거짓말 하면 될까요? 안 될까요?
안 돼요.
어, 우리 친구들 잘 알고 있어요. 그런데 우리 오늘 나눌 말씀에 보면 교회 안에 거짓말하는 사람들이 나타났다고 해요. 도대체 어떤 사람들이 어떤 거짓말을 했는지 우리 모두 말씀을 통해 잘 들어보도록 할게요. 이거 뭐 하는 모습 같아요?
예배.
어, 맞아요. 많은 사람들이 함께 모여서 하나님께 예배드리고 또 뭐도 하고 있어요? 기도하고 있는 모습이 보여요. 그리고 모두 함께 하나님 말씀 들으면서 표정이 어때요?
좋아요.
어, 좋고 행복하고 기뻐하는 모습이에요. 지금 우리 친구들 지금 뭐 하고 있어요?
예배.
어, 우리 친구들 지금 예배 드리고 있죠? 우리 친구들이 예배 드리고 있는 모습과 같아 보여요. 그런데 친구들, 지금 여기 있는 사람들 보여요? 이 사람들 누굴까?
나쁜 사람.
이 사람들 표정 어때 보여?
나쁘지 않아.
어, 표정들이 좋아요, 안 좋아요?
안 좋아요.
어, 안 좋은 표정들 짓고 있죠. 이 사람들은 바로 거짓 교사, 거짓 선생들이에요. 이 사람들이 무슨 이야기 하는지 잘 들어봐요. 여러분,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 아닙니다. 여러분보다 우리가 하나님 말씀 더 많이 배우고 알고 있으니까 여러분은 우리의 말에 들어야 돼요 라고 이렇게 얘기했어. 친구들, 거짓 교사들이 하나님께서 어떻게 죄인이 부정하고 더러운 인간의 몸을 입고 이, 사세, 이 세상에 오실 수 있냐면 예수님은 누가 아니래요? 하나님의 아들이 아니라고 교회에 몰래 들어와서 사람들에게 잘못된 이야기를 했어요. 그런데 이런 교사들의, 거짓 교사들의 말 맞아요? 틀렸어요? 어, 맞아요. 완전 틀린 말이에요, 친구들. 우리 성경을 보면 하나님이신 예수님께서 인간의 몸을 친히 입고 이 땅에 오셨다라고 우리에게 분명히 알려주고 있어요. 예수님께서는 누구의 죄를 위해? 우리의 죄를 용서하기 위해 이 땅에 오신 하나님의 아들이세요. 그뿐이 아니었어. 거짓 교사들은 우리가 사람의 몸으로 하는 모든 일들은 다 구원과 아무 상관이 없는 것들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 말씀을 따르지 않고 내 마음이 가는 대로 살아도 돼요 라고 이렇게 틀린 이야기를 전했어요. 여러분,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에게 자유를 주셨어요. 자유를 주셨대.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제 우리가 하고 싶은 대로 하면서 우리 마음이 가는 대로 생각하는 대로 행동하고 살아도 됩니다. 여러분, 딱딱하게 힘들게 정해져 있는 하나님 말씀을 꼭 지키려고 하지 않아도 돼요. 그냥 여러분 하고 싶은 대로 편하게 살아도 됩니다. 라고 이렇게 거짓 교사들이 어디서 지금 얘기하고 있는 것 같아? 교회 안에, 교회 안에 몰래 들어와서 많은 사람들에게 거짓 가르침을 가르치는 이런 소식을 누가 듣게 됐어? 누가 들었을까? 이 이야기를?
털.
바울일까? 다른 사람? 누가 들었을까? 누가 이 소식을 들었을까? 우리 오늘 성경 무슨 성경이었지?
저는 늦게 와가지고 못.
맞아. 바로 예수님의 제자였던 유다에게 전해졌어요. 유다 처음 나왔죠, 친구들. 이 유다, 혹시 우리 친구들 예수님을 배반해서 대제사장들에게 돈을 받고 팔았던 가룟 유다라는 사람도 있었는데 이 사람이랑은 다른 사람이에요. 이 유다랑 가룟 유다랑은 다른 사람이에요. 우리 오늘 나오는 이 유다는 예수님의 십자가와 부활을 보고 예수님을 믿게 되었어요. 이후에 예수님과 교회를 위해 헌신한 그런 사람이에요. 유다서 말씀을 보면 유다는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을 향해서 거짓 교사들에게 속으시면 안 돼요 라고 강력하게 뭘 쓰고 있어요? 거짓 교사들에게 속지 마세요 라고 편지를 쓰고 있어요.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 교회에 어떤 사람들이 많다고? 우리를 속이려는 거짓 교사들이 있습니다. 그들은 예수님을 그리스도라고 하지 않고 하나님 말씀 잘 들으래요? 듣지 말래요? 하나님 말씀을 듣지 않고 우리 마음대로 살라고 틀린 말을 전합니다. 우리는 이 말에 속지 말아야 합니다. 이렇게 얘기했어. 그러면서 유다는 어떻게 하면 거짓 가르침을 전하는 거짓 교사들에게 속지 않을 수 있는지도 말해줬어. 우리 오늘 읽은 성경 말씀이에요. 뭐라고 얘기했냐면 여러분 먼저 뭐 위에 서야 된대요? 믿음 위에 바르게 서야 합니다. 그리고 또 하나 있어. 그리고 성령으로 뭐 해야 된대요? 기도하며 사랑 안에서 우리를 지켜야 합니다. 친구들, 근데 이 말이 너무 맞아. 이 말이 정말 정말 맞는 말이야. 우리가 거짓된 가르침에 속지 않으려면 믿음 위에 서야 되고 성령으로 기도해야 돼요. 우리 주변에 왜냐하면 나쁜 영향을 주는 것들이 너무너무너무 많기 때문이야. 우리가 알고 있는 것도 있지만 우리가 알지 못하는 것도 정말 많이 있어. 우리는 우리에게 나쁜 영향을 주는 것이 무엇인지 잘 알아야 하고 그것들, 그것들로부터 우리 자신과 또 우리 교회를 잘 지켜야 해요. 그렇다면 우리 어떻게 하면 나를 지키고 우리 교회를 잘 지킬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잘 지킬 수 있을까? 유다 사도는 우리에게 뭐 위에 서야 된대요? 어떤 거 위에? 믿음 위에 서야 한다고 말해줬어. 믿음 위에 바로 선다는 말이 무슨 말이냐면 믿음이라는 튼튼한 기초를 우리가 잘 가지고 있으면 세상의 어떤 많은 유혹에도 어떤 많은 유혹에도 흔들리지 않을 수 있다는 말이에요. 이 믿음은 다른 것으로 주어지어서 생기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말씀을 들을 때, 하나님 말씀을 우리 친구들이 배울 때 우리에게 주어지는 하나님의 선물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말씀, 우리가 믿음이 생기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 뭘 배우고 들어야 될까? 하나님 말씀을 듣고 배워야 돼요. 그런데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듣지 않는다면, 배우지 않으면 우리 안에 뭐가 안 생길까요? 믿음은 생기지 않아요. 만약에 말씀을 듣지도 않고 배우지도 않았는데 나 예수님 믿어요, 이런 믿음이 생긴다면 그 믿음은 말씀 위에 튼튼히 세운 것이 아니기 때문에 믿음이 흔들흔들 튼튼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언제든지 흔들리고 사라지는 믿음을 가지고 살게 돼요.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우리 친구들이 흔들리는 믿음, 또 까먹는 믿음, 사라지는 믿음을 가지고 살기를 원하지 않으세요. 하나님 말씀을 우리 친구들이 잘 듣고 배워서 하나님 말씀에 기초한 흔들리지 않는 튼튼한 믿음을 가지기를 원하시는 것이 우리 하나님의 마음이세요. 그래서 우리가 믿음 위에 바로 서기 위해서는 뭘 잘 들어야 돼요? 하나님 말씀을 잘 듣고 잘 배워야 해요. 지금 우리가 함께 모여서 예배 드릴 때, 그리고 여러분이 집에 돌아가서 부모님과 함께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대화를 나눌 때 모든 말씀을 듣고, 듣고 배울 때 우리가 뭐가 생길까요? 믿음이 튼튼하게 세워질 거예요.
하나님으로부터 믿음이라는 선물을 받은 친구들이 이렇게 점점 믿음이 흔들리지 않고 튼튼해져서 세상의 나쁜 영향, 나쁜 유혹들로부터 우리 자신과 교회를 지키는 사람이 될 수 있어요. 그리고 또 유다 사도가 우리에게 얘기했어. 믿음 위에 튼튼히 세우고 뭐 해야 된대? 뭐 해야 된대요? 어, 맞아. 성령으로 기도하며 자신을 지켜야 한다고 말했어요. 우리 친구들, 우리 하나님 믿는 하나님의 자녀는 하나님께 도움을 구할 때 뭐 해요? 어, 도움을 구할 수 있는 가장 멋진 방법이 바로 기도예요. 하나님께서는 하나님 자녀가 기도할 때 일하세요. 우리 친구들이 기도해야 하나님이 일하세요. 그런데 여기 우리 모두가 알아야 되는 중요한 사실이 있어요. 중요한 사실이 있어요. 그것은 바로 앞에서 이야기했던 것처럼 말씀과 지금 이야기하고 있는 기도는 뗄래야 뗄 수 없는 관계라는 거예요. 자, 친구들, 우리 물고기가 있는데 물이 없으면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물고기가 살려면 뭐가 있어야 돼요? 물이 있어야 되는 것처럼 이처럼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는 떨어질 수 없는 관계예요. 그래서 말씀만 있고 기도가 없다거나 기도는 하는데 말씀이 없다거나 이렇게 할 수는 없어요. 말씀과 기도는 늘 항상 같이 해야 된다는 거 우리 친구들이 기도, 기억해야 돼요. 그러니까 말씀을 들으면 뭐 해야 돼요? 기도해야 돼요. 기도를 하려면 뭐가 있어야 돼요? 말씀이 있어야 돼요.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듣고 또 읽고 배울 때 우리와 함께 계시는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 친구들이 말씀을 깨달을 수 있도록 도와주실 거예요. 그리고 우리 친구들이 하나님 말씀을 가까이 할 때, 가까이 하고 기도할 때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 친구들이 하나님 말씀대로 살 수 있도록 힘도 주세요. 그런데 반대로 우리가 기도도 안 하고 내가 하고 싶은 대로 내 생각대로 하게 된 말하고 행동, 행동할 수밖에 없어요. 말씀을 배우지 않고 기도하지 않으면 우리가 어떻게 될까? 내가 하고 싶은 대로 할 거야. 하나님 말씀대로 살고 싶지 않아. 이렇게 해, 이렇게 행동하게 돼요. 그리고 우리를 속이는 수많은 거짓말 속에서 어? 뭐가 맞는 말이지? 이렇게 헷갈리고 무엇이 맞는지 알 수 없게 돼요. 그래서 우리는 우리 자신을 지키고 교회를 지키기 위해서 반드시 성령님께 뭐 해야 돼요? 기도해야 돼요. 우리 가스펠 영유아유치부 친구들 모두 그래서 시간을 정할 수 있으면 정해놓고 매일매일 하나님께 꼭 한번 기도해보세요. 우리 친구들이 말씀을 가지고 함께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 친구들의 믿음을 어떻게 하실까? 튼튼하게 해주시고 또 쭉쭉 자라나게 해주실 거예요. 기도하고 말씀 마치도록 할게요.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믿음을 흔드는 거짓 가르침이 세상에 너무나 많이 있습니다. 그 거짓 가르침에 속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믿음 위에 서도록 도와주세요. 우리 함께한 우리 모든 어린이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사랑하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그 말씀을 읽고 또 듣고 배우는 것에 멈추지 않고 성령 하나님께 기도하며 하나님의 사랑을 기억하며 자라나도록 인도해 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항상 기뻐하십시오. 쉬지 않고 기도하십시오. 모든 일에 감사하십시오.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여러분을 향하신 하나님을 뜻입니다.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십육 절에서 십팔 절 말씀. 아멘.
오, 한 번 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기뻐하십시오. 쉬지 않고 기도하십시오. 모든 일에 감사하십시오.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여러분을 향하신 하나님의 뜻입니다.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십육 절에서 십팔 절 말씀. 아멘.
잘했습니다. 옳지, 잘했어요. 우리 바른 자세로 주기도문하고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시작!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